여기 춥지?
I see beach far away.
Yeah.
Where?
저희는 숙소 도착했어요. 지금 엘리베이터 소리 때문에 좀
Picture.
웅웅거리는데.
Yeah, we're going down. How do we get to the beach? Oh, the pool's like right here.
아,
So this way leads to the pool.
풀, 풀에서 바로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Oh, yeah, you gotta be careful. Oh, you okay?
가보자. 그냥 가보자, 가보자. 엄마랑 가보자. 계단 조심.
Yana, hold, hold the stairs on the left.
어, 엄마. 여기는 저 지금 indoor pool 가는 길이에요. 응. 조심조심. 이렇게 indoor pool이 돼 있고요. 지금 여기 사람이 은근히 많아서 다 찍을 수는 없는데 나중에 예나도 괜찮아지면은 감수형 나오려고요. <gasps> 너무 예쁘다. 예나, come this way, please. 음, <laughs> come this way, 다다. 우와, 바다 진짜 예뻐요. 되게 오랜만에 온 것 같다, 오렌지 비치. 마지막으로 친구들끼리 다 같이 왔다가 그게 진짜 몇 년 전이거든요, 오렌지 비치는. 그래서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콘도랑 바다가 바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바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indoor pool도 열 시, 밤 열 시까지 사용할 수, 아, 열한 시까지 사용할 수 있대요. <laughs> 어디에다 갈까, 오빠, 우리? 여보가 먼저 가봐.
Hi! What's up? 뭐야? 아, 예나가 조개 집어왔어요. 뭐야? 뭐 또 가져왔어? <laughs> 뭐 또 가져온 거 아니야? 응? 엄마 여기 조개 여기 놔뒀지. 엄마 여기 여기 놔뒀어. 안 본 거 같아. Hi! <laughs> 저희 코스탈이라는 레스토랑 와봤어요. 저 여기 처음 와보는 건데 진짜 이뻐요. 이렇게 밖에 앉을 수도 있고 live music도 한다고 들었어요. 저희는 oyster도 좀 먹으려고요.
I help you? Gotta peel this right here. Yeah, now you can open it.
Drink가 엄청 fancy하게 나와요.
You did it. You did it. Yeah. Yeah, it's raw.
와, 바다에서 먹는 oyster 진짜 오랜만이에요. 예나 피곤해? 예나, are you tired?
A little bit. No, you're still in your water. Really far away.
아까 못 찍었는데 이게 저희 에어비앤비고요. 저는 친구 통해서 이제 예약을 한 거예요. 저희 친구 시누이가 이 콘도를 own하고 있고 에어비앤비를 하는데, 그래서 저는 되게 싸게 왔고요. 이렇게 kitchen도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laughs> 커피 machine도 직접 가져왔어요. 저는 제가 만들어 먹는 커피가 더 맛있기도 하고 여기 커피숍이 진짜 맛있는 데가 없다 그래가지고 커피 못 먹으면 좀 힘들거든요, 저는. 그래서 가져왔고 뭐 기본적으로 물이랑 이런 것들은 직접 다 가져왔어요. 이렇게 바다가 바로 보이는 바다 view예요. 그래서 이제 내일 아침에 <laughs> 오빠 예나랑 좀 시간 보내라고 하고 저도 좀 여기에 앉아서 시간 보내보려고요. 너무 좋죠. 그냥 보기만 해도. 아까보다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밥 먹고 나서 퍼블릭스 들렀거든요. 요거 사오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과일 이런 거는 아예 안 싸왔어요. 너무 짐이 많아가지고 집에서 가져올 때. 그래서 어 이제 내일 바다 갈 때 먹으려고 요렇게 어 포도 두 가지 종류 든 거랑 딸기 든 거, 그 다음에 파인애플 든 거 이렇게 해서 가져가려고요. 확실히 바다 가니까 애나가 간식 이런 걸 너무 먹고 싶어 해가지고 그래서 내일은 이거를 싸가지고 바다로 가려고 합니다. 집에서 이런 것도 가져왔어요. 어, 이거 그 신라면 세 봉지, 불닭 세 봉지, 그 다음에 한국 과자, 사과, 집에 남아있던 뭐 초코 과자 얘나 먹을 거, 쌀도 좀 가져왔고, 내일은 어, 아마 삼시세끼를 다 밥, 밖에서 먹진 않을 것 같고 쌀 해가지고 이제 뭐 김이랑도 먹고 저희도 라면이랑도 먹고 뭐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대신에 이제 내일 저녁은 먹고 싶은 레스토랑이 있어가지고 거기 예약을 해놓은 상태예요. 어묵 들어있고 떡 들어있어요. 이 소스도 들어있어요. 아 진짜 맛있겠다. 깨 있는 나 이렇게 우리 이 패키지로 된 떡볶이 먹는 거 처음 아니야?
Mm-hmm.
진짜 처음인 것 같다. 아 맛있는데 싱거워.
Yeah.
음, 그 뭐지? 신라면 가루 갖고 와봐.
Nice. <laughs> I traded with him. He accepted it.
음, <laughs> 어, 되게 진지한 거였나 봐.
This is you know the crazy thing is, out of all the years I've played fantasy, this is the first time I ever did a trade.
뭐? 아, 진짜?
Mm-hmm.
여기 냄비밥도 해놨어요. 비치 가기 전에 꼬슬꼬슬하게 잘 됐어요. 갔다 와서 바로 애 밥 먹여야 되니까 그때 돼서 밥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먼저 해놨습니다. 파인애플 어제 산 거, 그 다음에 집에서 가져온 풀, 프레츠도 가져가고요. 애기 뽀로로 주스, 이거는 시댁에서 사다 주신 건데 집에 있어가지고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거 무슨 무슨 fruit snack 오빠가 가져온 건데 이거 가져가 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초코 휘낭시에 구운 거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가져왔어요. 이거 비치 가서 예나가 초코 먹고 싶다 할 때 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지금 예나가 먹고 있는데 조금 이따 다 먹으면은 가져가려고요. 맛있어, 휘낭시에? 초코빵 맛있어?
You too. Mm. One.
저녁 먹으러 왔어요.
Okay, then don't say yeah, okay?
여기 되게 유명한 데래요. 리뷰도 좋더라고요. 예약했어요.
Half pound peel and eat shrimp. And a plate. Who who made you upset? You made yourself upset? Why? Huh? You're sad? Who made you sad? Huh? You're mad? You're sad. Mad. Who made you mad? Yena made yourself mad? Why? Because you can't do it? You couldn't do it. You want me to help you? Okay, I can help you. Here, let's do it together. Hold it.
No, we're gonna leave it right here.
저희 밤 수영하러 왔어요. 풀인데 저희밖에 없어요. 다들 이제 저녁 식사하시고 풀에서는 안 노는 것 같아요. <laughs> Hi. Hi.
Again. Look. I'm going to go up. Relaxing.
Relaxing.
Relax.
Relax.
Swim.
Swim.
Kick. Put your arm here.
Huh?
Your arm. Kick.
원래 오늘 뭐지? 사, 얘나 사진 찍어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 먹구름이 장난 아니에요. 바다에서 어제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얘나 발 왜 보여줘?
Yes, I, yes, I am. Yes, I am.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짐 싸서 갈 건데 마지막에 이제 싸서 가기 전에 얘나 이렇게 밥 주고 출발하려고요.
Hoo-ha.
Is it, was it too hot? Was it too hot?
With the donut then. You sure you want to take him still? One, there's this sprinkle here.
This
There's pink sprinkle here.
Yeah, pink sprinkle도 있다.
There's chocolate sprinkle here.
I think you might like chocolate sprinkle.
Mm?
right here too.
Yeah, right there.
And right here. Hi.
Here.
얼마나 맛있을까 저게. 어, 갑자기 사람들 오네. 자,
And that's cream cheese icing on top. Okay.
Sugar high 엄청 되겠다.
I think there's one more like best donut.
아,
이거 비슷비슷해.
입맛이 많이 변하는 것 같아.